안녕하세요. 219 부동산 TV의 작가 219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부동산 분야 작가가 알려드리는 가장 끝내주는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음성 성본산업단지고요. 대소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소면 성본 1, 2, 3, 2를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쭉 메인 도로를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건 도로가 확정되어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핫한 땅은 여기죠. 여기가 가장 핫한 땅입니다. 잘 보시면 되고, 첫 번째로 이 라인은 상가들을 지으면 아마 분양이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여기도 상가가 있는데 그걸로 다 채워지지 않는 부분은 외곽 쪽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가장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기 요 만나는 라인 두 번째 여기도 좋습니다. 여기로 올라가면 유촌산업단지하고 금왕테크노 산업단지가 있어서 여기도 일자리가 많거든요. 이 사람들의 유동인구도 여기서 발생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여기 좋고, 두 번째는 이런 지역들, 원룸 통건물 지을 수 있는 땅들이죠. 이런 거 좋고요. 요 라인도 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또 원룸 통건물 지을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아파트가 많이 5,000세대 정도 들어온다면 유동인구하고 거주인구가 생기죠. 그래서 이 상가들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만 잘 분양이 된다면요. 그리고 세 번째로서 이 단독 택지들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단독 택지들 60에 200%로 건폐율과 용적률로 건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구수 제한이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투자 가치가 상당히 있죠. 근데 18가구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18개 필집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다 한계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여기 공장에 다니는 분들이 기숙사로 쓸 수 있는 그럴 가능성이 많죠. 아니면 요 앞에 있는 분들이 원룸에 살 가능성도 있고요. 아파트에 살지 못하는 사람은 이 단독주택 용지나 또는 외부 용지에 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요런 어떤 라인을 보고 라인을 긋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무턱대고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라인을 잘 보시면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가 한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본산업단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성본산업단지 상당히 60만 평 정도 되고 큰 대단위 산업단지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이 성본산업단지를 보신다면 앞으로 여기서도 먹거리가 많이 발굴될 수 있다. 어느 라인이라고요? 요 라인하고 요 라인 사이, 요 라인 사이고, 여기도 이제 산업단지가 유촌산업단지라는 게 있어서 여기서도 요 흘러들어오는 인구들, 그래서 어디를 투자해야 될지 한 번쯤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신다면 여러분도 돈 벌어가는 일 어렵지 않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219 부동산 TV에서 작가 219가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동영상 보여드릴 테니까요. 잘 시청하시면 또 도움되는 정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19 부동산 TV의 부동산 분야 작가 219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성본산업단지, 저번에 말씀드린 성본산업단지 주변인데요. 이곳은 성본산업단지 60만 평 지금 기반공사를 시작해서 많이 진행되어 있는 곳입니다. 정말 대단한 곳이죠. 60만 평 개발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곳은 너무도 조용합니다. <laughs> 너무도 참 신기할 정도로 조용하죠. 이렇게 도로가 계속 새로 뚫리는 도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는데도 별로 관심들이 없어요. 예전 같았으면 아마 뭐 서울에서 북부인들이 내려와도 한참 내려왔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지를 않는가 봅니다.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 토지들을 투자해 놓는다면 나중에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땅을 사야 되냐, 여러분한테 그것을 알려주고자 나와 있습니다. 그 땅은 성본산업단지 아마 그 지도를 <clears throat> 잘 보시면 중간 라인에 도로가 딱 연결되는 도로가 있어요. 가운데를 통과해서 그 도로와 여기 지금 현재 개설되어 있는 도로가 맞물리는 지점이 굉장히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는 지역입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이 위치들이죠. 이 위치들이 나중에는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도로 이렇게 평탄 작업을 다 해놨잖아요. 토목공사를 해서 싹 다 저기 푹 꺼진 땅들을 성토를 해가지고 다 메꿔놨습니다. 이런 땅들이 왜냐하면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땅들이죠. 여기가. 왜냐하면 그 앞쪽 라인까지가 성본산업단지이기 때문에 이 도로를 통해서 이제 유동 인구도 많아지고 차라든지 차 통행이 많아지겠죠. 하면 이쪽 라인이 아마 상가라든지 또 이런 걸로 분양을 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토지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지금 길로 쭉 이어진 이 라인들이 앞으로 핫한 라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런 점에 주의하셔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이건 계획도 아니고 다 발표되어서 착공되어서 어느 정도 진행되고 이번 올해 말 정도면 공장들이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도 이제 착공이 들어가게 되겠죠. 아파트 들어가고 한 2년 뒤에 아파트도 분양해서 거기에 인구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 인구가 5,000세대면 얼마 정도 되죠? 약 한 12,000에서 15,000명 정도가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구, 일자리는 어느 정도 생길까요? 한 2만 개 정도의 일자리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쪽 라인이 굉장히 핫해질 수가 있죠. 2만 명 정도의 일자리, 인구와 일자리가 생기는 지역 어디를 보시면 될까요? 충북 혁신도시 주변을 보면 될 겁니다. 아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비교 대상, 과거에 해왔던 어떤 경험들을 보시면 그 발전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읽어낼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읽어내셔 가지고 여러분들도 토지 투자로 돈 버는 그런 투자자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혹시라도 이 주변 땅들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다면 저한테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좋은 땅으로 소개를 잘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219 부동산 TV의 부동산 작가 219가 알려드렸습니다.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